안녕하십니까, 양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최소 30년은 입을 질 좋고 핏 좋은 기본 코트입니다. 유니클로 콜라보 제품은 가성비 및 디자인이 참 좋아 늘 챙겨봅니다. 유니클로 질샌더 콜라보 제품으로 질샌더 코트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 있다고 정보를 접해 무지성 충동 구매했습니다. 제품명은 유니클로 질샌더 울 블렌드 체스터필드 코트입니다. 가격은 할인가 15, 사이즈는 174.5에 68kg 기준 M 사이즈를 갖습니다. 사이즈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소재는 울 80%에 나일론 20%입니다. 제품을 활용한 착샷 및 제품 특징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제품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재는 보시다시피 고급진 울 소재로 적당한 무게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겨울철에 충분히 착용 가능한 적당한 두께입니다. 코트 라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코트 라펠은 보시다시피 적당한 크기의 정석적인 형태입니다. 핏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제품의 핏은 정핏입니다. 코트 전체에 입체적으로 핏을 잘 잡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허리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으며 팔통은 곡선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주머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제품의 주머니 마감은 고급스럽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품을 착용하기 편하도록 등판과 팔 안쪽에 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유니클로 질샌더 체스터필드 코트 착용하여 고급진 코트 감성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모두들 건, 유.